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쌤입니다. 22번 글의 요지문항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의 요지문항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작년 학평 해설하면서도 이야기했지만 그래서 전달하고자 하는 중점적 내용 찾으면 게임 끝이다. 핵심적 내용만 찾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우리 선지를 보면 우리 이미 풀었지만 선지가 한국어이기 때문에 다른 유형에 비해서는 엄청 유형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내가 어려움을 겪었다면 우리 계속해서 수업 시간에 하는 끊어읽기 연습, 그리고 본인 스스로 해보는 한국어 해석 작성하기, 이걸 꾸준히 반복을 해야지만 우리 영어 실력이 늡니다. 자, 이 점 우리 고려하면서 자, 이 우리 문항에서 사용된 주요 핵심 어휘 먼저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historical 이라고 하면 역사적인 이런 뜻이죠. 자, 두 번째, far-reaching 이라고 하면 멀리 도달하는 이런 뜻이니까 우리 광범위한 이란 뜻을 갖고 있는 단어고요. 자, influence라고 하면 영향력이란 뜻입니다. 영향력. 자, 그리고 novel이라고 하면 고귀한 이란 뜻이고요. possess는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었어요. 가지다, 소유하다 이런 뜻이었고, aspect는 측면, improve는 향상하다, 뭐 개선하다 요 정도의 뜻이 있고요. diligence라고 하면 근면 성실함의 그 근면, 그리고 feedback은 말 그대로 feedback, constantly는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요 정도의 뜻이고요. accomplish는 성취하다. 자, 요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와서 우리 이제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을 묻고 있는 문항입니다. 자, 첫 번째 줄 보니까 컴마 있으니까 한번 끊어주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when we think. 자, 우리가 생각할 때요. 근데 누구에 관해서? 리더들에 관해서 생각을 해볼 때 we, 우리는 may think, 아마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Of people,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아브라함 링컨이라던가 마틴 루터킹 주니어와 같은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if 한다면, 자, if라고 하면 만약 뭐뭐 한다면으로 계속해서 해석했었죠. 자, 네가 고려한다면요. 근데 무엇을? The historical importance and far-reaching influence of these individuals. 자, 이러한 개개인들. 다시 말하면 이러한 개개인들은 아까 앞에 나왔던 사람이니까 아브라함 링컨과 마틴 루터 킹과 같은 사람들이겠죠. 자, 이런 개개인들의 역사적인 중요성과 그리고 광범위한 영향력을 고려한다면 리더십이라는 건 might seem, 아마도 보일지 몰라요. 마치 뭐처럼? Like a noble and high goal. 고귀하고 높은 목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But 하지만요. 자, but however 하지만 역접의 접속사가 나오면 그 뒤에 부분이 중요한 거죠. 반전을 한번 하는 거니까. 자, 그렇지만 하지만 like all of us, 우리 모두와 같이 these people, 이런 사람들 역시 started, 시작했는데 as students, 학생으로서 또는 workers, 노동자로서 또는 and citizens, 시민으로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who 나왔네요. who 앞에서 끊고 우리 뒤에 부분이 앞에 있는 부분 수식해 준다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앞에 나와 있는 students, workers and citizens를 지금 수식하고 있네요.
자, 시작했어. 근데 이 학생, 노동자, 그리고 시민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possessed 했던 사람이야. possess라고 하면 소유하다, 가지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뭐에 관한 생각? About how some aspect of daily life. 자, 어떻게 우리 일상생활의 어떤 측면이 could be improved, 향상될 수 있는가. 근데 on a larger scale, 큰 규모로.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의 어떤 부분이 큰 규모로 어떻게 하면 향상될 수 있을까에 관한 생각을 소유하고 있었던 그냥 평범한 학생, 평범한 노동자, 평범한 시민들로 시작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through diligence and experience, 자, 어떤 근면함과 경험을 통해서 they, 그들은 improved, 향상하고 개선했던 거예요. 그들의 생각을. 근데 뭐 함으로써? by ing 함으로써. 자, 우리 by ing라는 표현은 뭐뭐 함으로써라는 표현이라고 했고, 자, 지금 자, 여기 이 부분에서 by sharing, 그 다음 컴마 다음에 seeking, 그 다음에 and looking for, 자, 이 부분이 지금 같이 걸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런 부분을 병렬 구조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이 병렬 구조라는 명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컴마나 또는 and를 기준으로 같이 연결되는 부분이 똑같은 형태를 가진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by sharing ing, seeking ing, 그 다음에 and 다음에 looking 이렇게 ing 똑같은 꼴을 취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이런 것도 하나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자, 어쨌든 자, 그들이 그들의 근면 성실함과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그들의 생각을 향상시켰어요. 근데 뭐 함으로써? By sharing them. 자, 그것들을 공유함으로써. 이때 그것들은 뭐겠어요? 그들의 생각을 말하는 거겠죠. Ideas. 그 생각을 다른 사람과 공유함으로써 또는 and seeking their opinions and feedback. 자, 그들의 생각. 이때 그들은 누구겠어요? 앞에 나왔던 others, 다른 사람이겠죠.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피드백을 seeking, 구함으로써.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속적으로 찾음으로써. 근데 뭐를? The best way. 자, to 앞에서 한번 끊어준다고 했고 가장 좋은 방법을 찾음으로써. 근데 뭐 할 수 있는? To accomplish goals for a group. 어떤 그룹을 위한, 그러니까 단체를 위한 목표를 성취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을 찾음으로써 계속해서 자신의 어떤 생각들을 향상해 나간 것 뿐입니다. 라는 이야기네요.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면 우리가 아주 위대해 보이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이 리더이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들 역시도 뭘로부터 시작한 거다? 그냥 다수를 위한, 집단을 위한 단순한 생각으로부터 시작한 것이고 그걸 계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갔을 뿐입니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일단 마지막 문장 등장합니다. Thus, 그렇기 때문에로 등장하는 이 문장 나와 있죠. 이 문장이 바로 이 지문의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부분이자 주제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We, 우리는요, all have, 모두 가지고 있어요. The potential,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To be leaders, 리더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디서? At school, 학교에서 또는 in our communities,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또는 and at work, 직장에서요. Regardless of age or experience. 자, regardless of라고 하면 뭐뭐와 관계없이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이나 아니면 경험에 상관없이 우리는 모두 리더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라는 내용이 핵심적인 내용이네요. 자, 그러면 찾아봅시다. 1번. 훌륭한 리더는 고귀한 목표를 위해 희생적인 삶을 산다? 자, 그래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다. 모두나 리더가 될 수 있다. 이게 핵심이었죠. 2번. 위대한 인물은 위기의 순간에 뛰어난 결단력을 발휘한다? 아니죠. 이런 얘기 아니었어. 3번. 공동체를 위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누구나 리더가 될 수 있다. 요 얘기 그대로 받고 있네요. 정답 3번. 4번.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는 목표 달성이 중요하다. 경청해야 된다라는 게 핵심적인 내용 아니었고요. 5번. 근면하고 경험이 풍부한 사람은 경제적으로 성공한다? 아니죠. 그런 얘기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의 내용 좀 간단하지만 우리 내용 정리 부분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리더십이라는 건 고귀하고 높은 목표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 아브라함 링컨이라던가 마틴 루터 킹 역시 일상생활 개선에 대한 생각을 가졌던 단순한 학생, 근로자, 시민으로부터 시작했을 뿐이고 이들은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그 생각에 대한 다른 사람의 의견과 반응을 구하며 집단의 목표를 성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지속적으로 찾음으로써 자신의 생각을 발전시켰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무엇이 될 수 있는, 그렇죠. 리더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22번 문항 정리해 봤고요. 여러분 스스로 복습해 보는 시간 반드시 갖기 바랍니다.